2020만 631 일용할양식. 사랑으로 행하라. 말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까지. 요절 13, 14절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믿음과 사랑 가운데 자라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지막 권면으로 믿음과 사랑을 강조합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들은 성장할 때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수많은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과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 때 교회 내의 여러 문제들을 극복해 갈 수 있습니다. 이는 성도 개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 안에서 자라갈 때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자라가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이 주신 믿음을 굳게 하고 모든 일에 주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욕심과 의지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믿음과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